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입니다. 고난주간 넷째 날입니다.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아멘. 어, 예수님께서 운명하신 후 그의 죽음을 지켜보았던 무리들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짧은 구절이지만 여기에 예수님의 죽음을 지켜보았던 사람들의 반응이 있습니다. 먼저 백부장의 반응입니다. 아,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이 백부장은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으시는 모습을 다 보았습니다. 유대인들에게 희롱당하시고 군병들에게 조롱당하시고 행악자에게 강도에게 멸시받으시는 것을 다 본 사람이 바로 이 백부장입니다. 이 백부장, 십자가상에서 고통당하시는 가운데서도 기도하시며 하나님과 소통하시는 모습을 다 본 사람입니다. 바로 이 사람이 이 모든 것을 다 본 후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찬양하며 이 사람은 정녕 하나님의 사람, 바로 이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셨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참 놀랍지 않습니까? 아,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죽음이 없었다면 이 사람은 정말 예수를 조롱받아야 마땅하고 멸시받아야 마땅할 사람으로 여겼을 거예요. 그런데 이 십자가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찬양하면서 정말 이 예수는 정녕 하나님의 사람이었다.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하나님의 아, 하나님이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유대인들의 반응을 한번 볼까요? 유대인들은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가슴을 치며 돌아갔대요. 이 되어진 모든 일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아버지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 기도의 내, 내용을 들으며 하나님, 저들은 저들의 하는 일을 알지를 못합니다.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강도의 그 조롱을 받으면서도 또한 강도가 당신이 오시는 날 나를 기억하여 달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오늘, 오늘 내가 정녕 나와 낙원에 이르리라. 그 하는 모든 이야기를 다 듣고 가슴을 치며 돌아갔대요. 회개하며 돌아갔다는 거 아십니까? 아, 우리가 죄인이다. 우리가 잘못되었다. 저분이 옳았다. 그 여러분, 멸시에서 인정으로, 조롱에서 찬양으로, 어떻게 이런 그 짧은 순간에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십자가의 능력 이외에는 할 수가 없는 이름을 기억하시기 바라요. 그 여러분, 아무쪼록 우리의 삶 속에서 지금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나오십시오. 지금 여러분 잘못된 길로 가고 계시진 않습니까? 십자가 앞에서 나를 조명해 보십시오. 우리의 삶이 완전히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왜요? 십자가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 백부장이나 유대인들, 이들의 반응은 예수의 부활 이전의 반응이 아니에요. 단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음에 대한 반응일 뿐입니다. 부활을, 부활을 보고 반응한 것이 아니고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음에 대한 반응일 뿐이었다는 것이죠. 아직 부활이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을 조롱하고 희롱하고 멸시했던 사람들의 반응, 그의 죽음 앞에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하며 가슴을 치고 회개하고 자신들은 죄인이며 예수가 옳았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 자, 그렇다면 과연 예수의 죽음은 우리에게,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으며 그분의 죽음 앞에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매 예배시마다 나는 죄인임을 고백해야 하고 나는 잘못된 길을 가고 있었고 자아가 죽어져야 하는, 그분의 길이 진리의 길이며 그분이 옳았다는 인정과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매 예배 시간마다, 매 예배 시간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매 예배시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당신의 독생자 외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 아닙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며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매 예배시마다 있어야 될 그러한 우리의 삶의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백부장을 비롯한 군인들, 유대인 종교인들, 관료들 모두 다 자기 확신으로 가득 찬 이들이었습니다. 자기가 옳다는 것이죠. 자기의 의로 가득 찬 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의 죽음 앞에 이렇게 돌변한 태도를 보일 수 있을까요? 성령 하나님께서 하신 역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의 역사 없이는 설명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성령께서 해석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와 의를 깨닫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내 지성과 내 체험과 내 노력으로 이게 깨달아질까요? 어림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성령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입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 기도는 한시도 어느 곳에서도 빼먹으면 안 되는 기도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 앞에 이루어진, 이루어지는 사건을 내 식으로 해석하고 내 뜻대로 받아들입니다. 바로 사망의 길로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의 죽음에 아직도 아무 감동이 없으십니까? 어떤 울림도 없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이 십자가 앞에 가슴을 치며 회개할 것이 정녕 없으십니까? 내가, 내가 죽어야 할 존재임을 깨닫지 못하십니까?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강청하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성령님께서 나의 비참함과 무가치하고 악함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의 능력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도우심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느 때든지 어느 곳에서든지 십자가 앞에서 나의 무가치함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내가 이제는 나의 비참함과 무가치함과 악함을 보면서 이제 나머지 삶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백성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